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는 국내장인데요. 자, 코스피 자, 상승 돌파하면서 사천백구십 포인트 돌파를 했죠. 거의 사천이백 포인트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자, 로봇주뿐만 아니라 자, 전체적으로 상승 나오면서 자, 현대무벡스 자, 기분 좋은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 자, 제가 금요일에도 자, 추가적으로 매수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이십일선, 자, 여기죠. 자, 여기서부터 상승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자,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자, 수익 자, 챙겨가시는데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죠? 정보는 곧 돈, 아는 만큼 보이고 자, 준비한 만큼 가져갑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 의도적으로 빼는 거다. 자, 그래서 물량을 뺏기지 마셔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은 못 믿는 분도 계실 테니까 전 영상 빠르게 삼십 초만 보고 오겠습니다. 자, 결국에 자, 이십일선 밑으로 꺾였습니다. 자, 꺾이고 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자, 의도적으로 자, 이 라인 이십일선 밑으로 한번 털어내고 이후에 다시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앞에 패턴들을 좀 보면 이 초반에 애초에 이 상승 나왔었을 때 초입 구간에서도 자, 이십일선 자, 이 밑에서 자, 거래량 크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고점 이후에 자, 거래량 줄어들면서 조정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십일선 밑으로 빠졌다가 상승 나오면서 고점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이후에 거래량 줄어들면서 조정 나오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쭉쭉 상승만 나오는 종목은 없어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힘 모으는 구간 필요하다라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 고점 구간이라든지 최근에 자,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면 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 정말 많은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자, 종목이 끝난 것처럼 자, 이 이십일선 밑으로 흔들어 버리면 자, 이 개인들 자, 이 물량 쉽게 뺏긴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십일선 자, 매번 매수 타이밍이었다. 자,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절대 물량 뺏기지 마셔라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오늘 상승 나와주면서 어때요? 이 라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가 캔들 만 사백삼십 원 자, 회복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는 건 자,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가능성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말씀드렸죠. 이 기관들 자, 차익 매물이 싹 나왔고 자, 얘네들이 월말 준비한다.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개별 종목들 많이 매수하기 때문에 시장 관심 받는 이 테마, 이 로봇 쪽으로 수급이 올 거다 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늘장 보면 그대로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타이밍에서 계속 계속 다음을 생각을 하면서 빠르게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살리면서. 자, 코스피가 상승 나와줬는데 자, 움직이는 종목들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사상 최고 자, 육십만 원을 넘어갔죠. 그리고 삼성전자, 그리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자, 이런 식으로 반도체, 전력, 조선, 원전, 방산, 자, 섹터별로 순환을 하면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저는 이제 이 코스피가 조금 이제 조정이 오고 이제 코스닥 쪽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수를 좀 보면 자, 시월달, 자, 한 달 만에 이렇게 오른 거예요. 한 달 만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 자, 얘네들 영향이 있겠지만 자, 개별 종목도 이렇게는 상승이 못 나와요. 자, 근데 보면 유월달이죠. 자, 저점을 찍고 이 유월달 상승 나온 이후에 조정이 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앞으로 자, 이 구간에서 조금은 쉬어갈 수 있겠구나. 염두는 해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횡보하는 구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짧게라도 횡보를 해야 자, 연말 연초에 매끄럽게 재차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 이쪽으로 움직일 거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사-, 얘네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코스닥도 코스피에 비해서는 여기도 못 넘었어요. 그만큼 지지부진했다라는 거고, 저는 이 로봇 쪽, 코스닥 이 로봇 쪽으로 크게 상승 나온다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 도입이 되면서 자, 해외 빅테크들 사람을 로봇으로 대체를 하고 있어요. 사람을 대량 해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미 로봇으로 대체를 하겠다라는 방향성을 잡고 있다라는 거고, 자, 그 말은 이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상법 개정안부터 노란봉투법 주 사 점 오 일제 추진하면서 저는 기술주, 자, 이 로봇 쪽으로 상승 나온다, 이어갈 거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반응 올 수 있는 이 물류 쪽, 단순 반복하는 이 물류 자동화 분야, 입지가 두텁고 자, 실제로 매출까지 이어지는 현대무벡스 상승 나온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테마성, 이 로봇이 테마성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테마가 끝났을 때 그때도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봐요, 현대무벡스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 이 수익률이 바뀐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 뭐 저도 좀 먹었어요. 뭐 누구는 아 뭐 얼마 못 먹었어요. 뭐 한 이십 퍼센트 먹었어요. 삼십 퍼센트밖에 못 봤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런 상승장에서 자, 수익 보는 거는 정말 쉽습니다. 다만 여기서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우리는 수익을 챙겨가는 게 중요한 거고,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 이 주식 계좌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고점 구간에서는 자, 여러 포트폴리오 자, 구성을 하면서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이 운영법 자, 궁금하다라고 하면 제가 시황방 통해서 안내를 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시황방 통해서 남들보다 먼저 자, 피드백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 놓친 부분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대응하면서 정확하게 뭐 여러분들 뭐 매수 또는 이 매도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타이밍 잡아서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오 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영상 하단에 첫 번째 파란색 링크 보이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성함 입력해 주시고 받으실 연락처 기재 한번 해주시고 투자하고 계신 예수금 클릭 한번 해주시고 어떤 스타일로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신지 주식 매매 스타일 입력 한번 해주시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 있다라고 하면 현대무벡스 몇 주에 얼마 적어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확인 누르고 제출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고 좀 번거롭다라고 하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링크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이렇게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으세요. 자, 이 현대무벡스만 보더라도 각각 매수 타점 다를 거예요. 자, 누구는 저점에 갖고 계시고 누구는 보합에 갖고 계시고 누구는 고점에 갖고 계실 겁니다. 모든 사람들 상황에 맞게 자, 똑같이 대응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상황에 맞게 개별적인 대응법 다 달라요. 그래서 이 개별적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추가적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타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자, 이 수익이라는 글자 뒤에 타점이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미국장이나 국내장이나 자, 이 이벤트를 기대를 하면서 상승이 나와줬고, 자, 이 이벤트가 끝났습니다. 뭐 미중 정상회담, 뭐 희토류라든지 뭐 대두, 그리고 펜타닐, 자, 일부 합의를 하면서 결국에는 일 년 연장을 했죠. 자, 그리고 이 빅테크 실적도 발표했고, 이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발표 끝났습니다. 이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뭐 월가에서는 십이월 달 자, 금리 인하 가능성 높게 보고는 있습니다만, 자, 이 회 연속 자, 금리 인하가 되면서 한 번쯤은 자, 동결 나올 수 있겠구나 자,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자, 쉬어가는 구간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때는 타이밍 맞춰서 이 코스닥 종목들 자, 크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 금리 인하가 되면 결국에는 기술주 이쪽으로 수급이 온다라는 거예요. 기술주 하면 로봇이겠죠. 바이오도 있는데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자, 월 말부터 움직일 거예요. 그때부터 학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 먼저 이제 십이월 달에 움직일 거고, 그 전에는 저는 로봇 쪽이 먼저 올 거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누구한테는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기회일 거고, 누구는 정말 아쉬워할 거고, 누구는 후회를 할 겁니다. 여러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그만큼 지금부터는 여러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야 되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 안내해드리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혹은 뭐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는 만큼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입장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옆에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물리는 이유는 대부분 이런 정보가 없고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뉴스 한두 줄에 흔들리면서 자리 확인 없이 자 매수가 들어가면 결국에 물리는 실수를 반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 제가 옆에서 도움 드린다라는 거고, 결국에 주식시장에서는 정보는 곧 돈이에요. 제가 이렇게 빠른 정보 그리고 공시들, 뭐 디테일한 부분들 자, 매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자, 타점적인 부분. 자, 상승 나왔을 때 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말고 자, 우선 들어오셔서 정보 꼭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제가 도움이 된다, 뭐 수익이 난다 말씀을 드려도 직접 들어오셔서 경험을 해보지 않으시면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와서 자, 이런 정보들 먼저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직접 검증을 해보고 자, 신뢰 쌓고 이 수익까지 챙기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 지금 전 세계의 흐름을 좀 보면 결국에 자, 에이아이가 기본 베이스예요.
그쵸? 뭐 글래스 기판도 마찬가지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자, 엔비디아가 계속 상승 나와주고 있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육십만 원 넘어가면서 자, 시총도 사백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미국 정책이라든지 뭐 젠슨황 그리고 샘 울트먼 등 자, 이런 좋은 뉴스들, 협업 뉴스들 나오면서 자, 이 에이아이 투자 확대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원전주 움직이고 전력기기 움직이고 뭐 반도체, 뭐 칩들 움직이고, 자, 이 메모리 칩, 디램이죠. 자, 이것도 움직이고, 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까지 움직이고 자율주행까지 움직입니다. 이 자율주행이 곧 로봇이죠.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 엔비디아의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이닉스 봐봐요. 계속 가잖아요. 그만큼 이 에이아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 젠슨황 한마디에 세계 시장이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자, 심지어 우리나라 그 깐부치킨이죠. 이 치킨집, 자, 얘네들도 주문이 폭발을 하는데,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결국에 이 돈을 벌려면 이 엔비디아, 자, 이 젠슨황이 어디에 투자하는지 우리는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엔비디아랑 엮여있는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히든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젠슨황이 돈을 어떤 산업에 투자하는지 알고 있으신가요? 자, 이게 진짜 핵심인데, 젠슨황이 돈을 푸는 방향이 곧 월가의 투자 방향입니다. 자, 이걸 모르면 시장이 흔들릴 때 겁나서 팔게 되고 기관들만 돈을 벌게 됩니다. 지금 젠슨황이 보고 있는 미래는 단순히 에이아이를 잘 만드는 세상이 아니에요. 이미 에이아이로 세상을 다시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는 다섯 개 산업이 있는데, 자, 하나하나 보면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자, 유심히 살펴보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세상을 먹어가는지 다 보입니다. 첫 번째는 에이아이 인프라 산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세상의 뇌를 만드는 산업이죠. 에이아이가 돌아가려면 공장 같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젠슨황은 에이아이 팩토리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고 저장되고 학습까지 됩니다. 현재 전 세계가 에이아이 공장을 짓느라 돈을 쓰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 자, 전부 엔비디아 칩으로 에이아이 센터를 세우고 있고, 자, 폭스콘이랑은 이 에이아이 팩토리를 짓는 계약까지 맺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이라든지 하이닉스 같이 이제 에이치비엠 수혜주가 부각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에너지 산업, 자, 특히 전력입니다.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전기를 미친 듯이 먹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 전력망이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인데, 자, 젠슨황, 자, 최근에 한 말은 전기를 먹는 괴물이다. 그러면서 원자력이 없으면 이 에이아이 산업 불가능하다 발언을 했는데, 그 말 그대로 엔비디아 벤처 자금이 이 빌 게이츠가 만든 원자력 회사 테라파워, 그리고 엠아이티 출신이 만든 이 핵융합 스타트업 씨에프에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에이아이 공장을 돌릴 전력의 심장을 미리 확보하는 움직임이에요. 왜냐면 자, 테라파워 비상장에다가 결국 에스엠알은 이천삼십 년쯤 돼야 상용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 효율화 기업의 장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세 번째는 이 로보틱스 산업이에요. 젠슨황이 말하는 물리적 에이아이인데요. 에이아이가 머리에서 몸으로 내려오는 단계. 자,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는 뭐 휴머노이드가 될 수 있겠죠. 자, 엔비디아는 공장 자동화 로봇 이 오에스 아이작을 개발을 했고, 폭스콘이랑 지멘스 같은 제조사들이 자, 여기에 붙고 있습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공장과 물류를 직접 움직이는 구조로 바뀐다라는 거죠. 에이아이 로봇이 투입되면 생산 효율이 폭증하고 자, 인건비 부담이 사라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월가에서는 자, 이미 로봇이 노동시장의 재편 시작점이다 말하고 있죠. 자, 네 번째는 자율주행과 모빌리티 산업입니다. 자, 젠슨황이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에이아이가 도로 위에 내려온다. 자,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세계 사람들이랑 자, 상호작용하는 첫 번째 형태라는 거죠. 자, 현재 메르세데스, 벤츠, 지엠, 폭스콘까지 전부 엔비디아의 이 드라이브 플랫폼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엔진이 아니라 두뇌로 움직이는 기계가 되는 거죠. 테슬라를 보더라도 자동차 기업들이 이 에이아이 기업으로 변신하는 중이다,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투자한다라고 하면 뭐 자율주행 이티에프라든지 뭐 차량용 반도체, 센서, 뭐 전장 플랫폼 기업을 자, 단계적으로 모아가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자, 디지털 트윈 산업이에요. 자, 젠슨황이 이 연설에서 강조했던 옴니버스, 자, 옴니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해서 현실을 복제하는 가상 세계입니다. 자, 공장을 짓기 전에 자, 가상 공간에서 똑같이 시뮬레이션 해서 자, 시간이랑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뭐 도시라든지 항만, 발전소까지 전부 복제해서 관리를 할 수도 있겠죠. 결국 이 다섯 산업이 자, 따로 노는 것 같지만 자, 사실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단기 트렌드가 아니라 최소 오 년짜리 구조적 흐름이다라는 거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조정은 기회, 정책은 신호로 봐야 하는 겁니다. 자, 투자한다라고 하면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산업 시뮬레이션, 뭐 소프트웨어, 자, 이런 가업을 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겠죠. 자, 아무리 주가가 좋아도 한 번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종목이 순환하면서 움직이죠. 어, 제가 시간 관계상 자, 다섯 개 분야에서 현 시점으로 먼저 반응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차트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살펴보면 자, 앞전에 큰 상승 나오고 나서 이후에 눌렸죠. 자, 팔천 원 라인, 자, 이 라인 저점 찍고 나서부터 자, 큰 이탈 없이 박스권 만들면서 자, 횡보를 지속을 하고 있는데, 자, 최근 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이십일선 밑라인에서 자, 매집이 거의 끝났습니다. 자, 곧 이 이십일선 돌파하는 캔들 나오면서 자, 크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인데, 자, 바닥 찍고 자, 외국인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 자, 이 시점이 자, 일 차 폭등 시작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매집이 끝나면 자, 이십일선, 육십일선, 자, 백이십일선 자, 수렴하면서 자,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자, 여기서 정부 투자 확대라든지 뭐 신산업, 에이아이 정책 발표 나오면서 이렇게 돌파형 상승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부터 해서 어, 제가 젠슨황에 투자하는 이 핵심, 이런 핵심 분야, 자, 기술력과 수주 경쟁력, 자, 재무 안정성까지 갖춘 종목들, 자, 이 히든주 묶음으로 좀 정리를 해놨고요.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고, 자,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어, 핵심 종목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당연히 어떠한 금전 대가도 없이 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다만 문자를 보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큰 수익 꼭 챙겨가셔서 어, 재밌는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자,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